바리깡으로 들어가야 되겠다.
그래가지고 다 보내줘도 돼요.
응.
응.
일단은 바리깡 커트 하더라도 물을 무조건 촉촉하게 뿌려야 돼요. 자, 이제는 맨바리깡. 이거 뭐 그람 뭐 쉽네. 조금씩 가면 돼. 요거는 머릿결이 여기로 나와 있네, 그죠? 아웃라인의 길이는 요 바리깡 여기 길이로 다 맞춰내고, 여기서부터 이제 그라를 줘야 되니까 이쪽 방향으로. 바리깡이 여기서 올라가서 안 제키죠?
응.
그대로 가면 돼요. 안 잘릴 때만 낚아채고, 오면서 여기 얼룩진데 한 번씩 더 이렇게 싹 잡아주고요. 제일 잘 나오는 미리는 3mm가 제일 일단 이쁘게 잘 나와. 선생님들 맨발의 깡으로 한 번에 하면은 시간 훨씬 많이 잡아먹으니까 하지 말고요. 자, 신규 모발들은 지금 얼마큼 들어가요? 거의 한 3분의 1밖에 안 들어가죠. 1cm 이하로 신규 모발을 잡아줘야 돼요. 머릿결 잘 보죠. 요로 나 있죠. 이쪽으로 좀 바로, 바로. 자, 여기 이걸 잘 볼게요. 여기서 이쪽으로 이래 들어가면 안 먹습니다.
음.
안 먹죠.
음.
여기로 잡아먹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. 위에는 이제 억시 좀 짧게 들어갈 거예요. 물을 많이 뿌려놓으면 머리카락이 말랑말랑해지니까 가위도 손상이 좀 들어가고 모발 손상이 훨씬 덜 갈 거예요. 자, 여기서 잘 보이죠? 탑 엄청 짧게 완전 빗등을 딱 붙여붙다. 가면서 점점 점점 빗등이 두피에서 떨어지고, 그죠? 더 짧아지니까 더 섹션 간격이 한 5mm 정도로 내려간다, 그죠? 더 촘촘하게 여기서는 탑 수평. 여기서 쌤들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니까 동그랗게 나오는 거야. 예. 이거 탑 수평.
여기도 탑 수평. 이렇게 세우란 말이야. <laughs> 어떻게 세우든지. 다시 이제 거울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직접 한번 보고 해. 다시 좀 길어 보이는데 한번 자르고. 앞머리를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맞춰 봅시다. 이쪽에서 이렇게 맞추면 되겠네. 그 다음에 여기서 어차피 탑 수평으로 가니까 앞머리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. 이렇게 최대한 길게 앞머리를. 나머지 위에 이제 거울 보고 좀 길어 보이는 곳에 틴닝으로 무조건 다 고르면 돼요. 자, 어때요? 그게 잘 나왔죠? 이제 두 공정 끝났으니까 여기서까지 연결시키면 되니까. 요거는 바리깡 가위. 뭘로 해줄까? 가위로 다 한번 해보자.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가, 여기는 맞고 여기도 맞아. 여기서 여기까지만 좀 진하잖아. 그죠? 여기서 그라만 주면 되니까 여기서부터 촘촘하게 가야 되니까 진짜 5mm씩 가네. 그리고 이렇게 한번 자르고 나서 있죠. 한번 자르고 나서 여기 A 코스를 정확하게 색깔이 맞는지 재차 확인하고, 조금 더 어둡죠. 그럼 한 번 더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잘랐어요. 그러면 이만큼 확 넘어가 보면 여기 또 뭐가 생기네. 그죠? 그럼 여기 자르고 나서 요거 또한 조금씩 이동. 욕심내지 말고, 예. 조금씩 이동. 자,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자빠져 있네. 그러면 뭐 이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죠? 응? 일로 올리면 머리가 안 올라오는데, 잘.
음.
그죠? 아니면 열로, 열로, 열로 가든지, 그지? 응. 그리고 여기 곡선 구간. 그 손에 잘린 느낌이 다 나잖아. 그 느낌으로 막 가면 돼. 거울로 일단 확인 딱 하고, 잘 잘린데. 나머지 거울로 확인했는데 조금 이렇게 삐져나오는 거 이런 거는 여기까지로 다 고를 수 있으면은 통과고, 여기까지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. 양이 많아. 그러면은 한 번 더 들어가면 되고, 여기까지로 고를 수 있으면 그게 통과. 여기도 지금.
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죠, 완전히. 그리고 이까지 이렇게 완전히 돌아서야 돼요. 네. 여기서부터 딱 잘린 느낌이 나서. 뭘 보는가 하면은 내가 어두운 데를 잘 본단 말이야. 그 어두운 데는 무조건 길어. 그걸 보고 색깔을 싹 맞춰내면 돼요, 선생님들. 여기서 보면 길이가 안 보인단 말이야. 근데 색깔은 보이지. 근데 여기서 봐야지 보이는데 우리가 커트할 때 이렇게 보고 커트 할 수는 없잖아. 그지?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색깔 보고 이렇게 가면 돼요. 여기서 수직으로 올라가서 곡선. 수직으로 올라가서 머리카락이 여기 여기로 누워 있는 게 여기 여기로 싹 쓴단 말이야. 잘 봐봐. 써 안 써요?
음.
어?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. 어? 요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. 어? 자, 그걸로 한번 봅시다. 내가 먼저 한번 보고. 나머지는 이 정도 자르고 나면은 나머지는 여기까지로 다 고르면 되거든. 요렇게, 그죠? 요렇게 살짝 삐져나온 요런 건 여기까지로 다 고를 수 있거든. 앞에서 봐도, 그죠? 어때요? 요게 이제 가위로 이제 베이직 커트가 딱 끝나는 거지. 그리고 위에는, 여기 웨이트 라인 위에는 틴닝으로 고르고, 여기 웨이트 라인 밑에는 무조건 여기까지로 고르면 돼요. 이렇게. 끝. <laughs> 아이고, 고생했어.